새번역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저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저는 그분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분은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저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간밤에도 편히 쉬게 해주시고 새벽에 기도하는 자리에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들이 마음 중심으로 주님을 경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151장입니다. 찬송가 151장입니다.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그 보혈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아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주 십자가 못 박힘은 속죄함 아닌가. 그 긍휼함과 큰 은혜 말할 수 없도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늘 울어도 그 큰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몸 바쳐서 주의 일 힘쓰리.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오늘 말씀은 이사야 52장 13절부터 53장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52장 13절부터 53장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보라, 내 종이 형통하리니 받들어 높이 들려서 지극히 존귀하게 되리라. 전에는 그의 모양이 타인보다 상하였고 그의 모습이 사람들보다 상하였으므로 많은 사람이 그에 대하여 놀랐거니와 그가 나라들을 놀라게 할 것이며 왕들은 그로 말미암아 그들의 입을 봉하리니 이는 그들이 아직 그들에게 전파되지 아니한 것을 볼 것이요 아직 듣지 못한 것을 깨달을 것임이라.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그는 주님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이사야서 안에 종의 노래가 네 군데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그 종의 노래의 네 번째 부분입니다. 종의 노래는 오늘 52장 13절부터 53장 12절까지, 그러니까 오늘 본문의 좀 더 뒤쪽까지 연결되는 부분인데 오늘은 그 앞부분입니다. 보라 내 종이, 이제 여기서 앞에서 이스라엘의 회복을 말씀하다가 뜬금없이 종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렇게 종의 노래로 구별 짓는 이유가 전후 맥락과 맥락에 뜬금없이 이게 왜 들어가지? 이런 느낌이 들도록 종에 대한 얘기가 쾅쾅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구별을 지어서 읽게 되는데, 오늘도 보라 내 종이 형통하리니, 그래서 아, 여기서부터 종의 노래의 시작이구나. 근데 보라라고 뭔가 분위기를 전환하는 그 단어가 나올 때는 아, 이것이 또 새로운 국면의 혹은 뭔가 하나님께서 어떤 중요한 선포를 하시는구나, 그렇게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보라. 근데 내 종이 형통하리니, 종이 형통하리니 이러면 그때 당시의 사람들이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아, 주인이 시킨 일을 잘 하는구나, 이 정도로 할 수 있는데, 종은 주인이 시킨 일을 열심히 하고 그 일이 주인의 뜻대로 잘 되는 것, 이게 종의 형통이죠. 근데 지극히 존귀하게 되리라까지 나왔습니다. 종은 그냥 종일 뿐입니다. 아무리 열심히 해도 일반 평민, 일반 양민 수준으로 밖에 그칠 수 없는데 지극히 존귀하다 그럽니다. 종이라는 신분은 우리나라 옛날 무슨 하인, 머슴 그 신분 이하의 직책입니다. 왜냐하면 종으로 되는 신분 자체가 이스라엘 자손들끼리는 종으로 삼지 말라고 하나님이 그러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종으로 팔리는 사례가 가끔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빚을 너무 져서 그래서 종으로 팔려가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다른 나라에서 전쟁 포로로 잡혀오는 경우가 있고, 그래서 정말 그야말로 인생의 어떤 굴곡점에서 떨어지고 떨어진 위치가 종입니다. 전쟁 포로, 누구도 책임져 주지 않고 그야말로 전쟁이라는 극한의 상황에서 사람의 생명이 소모품으로 떨어진 그런 때에 나타나는 것이 종이라는 신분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낮은 신분인데 종이 형통하게 되어서 지극히 존귀하게 되리라. 하나님께서 어떤 종이라는 특정한 인물을 아주 높여주실 것을 말씀하고 있죠. 지극히 존귀하게 되리라. 이사야 49장 5절에 나는 여호와의 보시기에 존귀한 자라 나의 하나님이 나의 힘이 되셨도다 라고 하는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그 종을 지극히 존귀하게 올리시는 겁니다. 지금 이사야 시대에는 이 말씀을 하면 아무도 모르지요. 그러나 우리는 아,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승귀를 나타내는구나. 우리 앞에서 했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을 했을 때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시고 고난받으시고 죽으시고 이런 것들이 그리스도의 비하, 낮아지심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시고 하늘에 오르시고 또 하나님 우편에 계시고 나중에 심판주로 오시고 이런 것들이 승귀, 하나님 예수님께서 오르사 귀하게 되는 것, 이것을 이야기합니다. 근데 여기서 지금 13절에 이야기하는 것이 지극히 존귀하다라는 것은 승귀를 나타낸다고 볼 수 있죠. 지극히 존귀라는 단어 자체가 왕이라든지 이렇게 아주 그야말로 지극히 존귀한 사람에게 쓸 수 있는 말입니다. 그냥 로또 돼가지고 벼락부자 된 거를 지극히 존귀하다, 안 그럽니다. 그런데 이렇게 종이 지극히 존귀하게 되리라. 누구의 손으로? 하나님의 손으로. 14절에 전에는 그의 모양이 타인보다 상하였고, 여기서부터는 이제 비하이지요. 예수님께서 메시아가, 하나님께서 보내신 구세주가 약속한 여인의 후손이 타인보다 상하였고 사람들보다 상하였으므로 아주 낮아지신 모습을 말합니다. 그런데 그 종, 그 이하로, 종 이하로 더 낮아진 모습에서 하나님께서 받들어 높이 올려서 지극히 존귀하게 만드는 것까지 완전히 신분이 바뀌는 것을 볼 때에 15절에 보니까 나라들을 놀라게 할 것이며, 단지 이스라엘만 그냥 놀라고 말 것이 아니라 나라들, 왕들, 온 세계에 땅끝까지 미치는 그런 하나님의 놀라운 일이 될 것이다.
그들의 입을 봉하리니 이는 그들이 아직 그들에게 전파되지 아니한 것을 볼 것이요 아직 그 사람들이 듣도 보도 못한 일을 하나님께서 준비하고 실행하실 것을 말합니다. 아직 듣지 못한 것을 깨달을 것임이라. 아직 들어보지도 못하고 그 일을 하나님께서 행하시는데 앞에서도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나느니라 하고 말씀하셨던 것인데, 짧게는 이사야에서 선포하는 그때 당시에 듣는 말씀으로는 아, 앞에서 이야기했던 바벨론으로 잡혀갔던 이 나라가 이제 다시 회복될 것이구나. 이건 전무후무한 일이지. 바벨론이라는 강대국이 포로로 잡아갔는데 그걸 어떻게 하루아침에 다 놔주나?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런데 지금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아, 이스라엘의 궁극적 회복도 있지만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온 지구상의 인류를 아담이 지었던 죄로부터 해방시켜서 완전히 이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는 그 일을 말하는구나. 그런데 어떻게, 방법은 무엇이냐? 종, 하나님의 종이 타인보다 상한 그 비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런 인류의 회복, 죄로부터의 해방을 이루시는구나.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즉 그때 당시의 사람이나 지금이나 마찬가지로 이런 하나님의 비밀, 이런 하나님의 지혜에 대해서 사실 사람의 상식으로는 받아들이기 어려운 일이지요. 받아들이기 어려운 일입니다. 어떻게 보면 아담에게 약속하셨던 여인의 후손이다 했을 때 그 여인의 후손이 어떻게 오실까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면서 궁금해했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이 기다리며 궁금해할 때에 한편으로 사람의 기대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신의 아들이 오셨다 이러면 뭔가 이렇게 우리 옛날 성화 그림 같은 데 보면 예수님이 딱 태어나셨을 때 이미 머리에 후광이 쫙 비치고 말이죠. 뭐 그런 거라도 있던가. 아니면 뭐 이렇게 출생할 때 우리 왜 역사 시간에 배운 탄생설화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뭐 알에서 태어난다거나 아니면 무슨 뭐 그런 거라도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 전혀 없이, 그러니까 도저히 믿을 수 없는 그런 하나님의 지혜가 여기서 나타납니다. 아무도 도저히 상상할 수 없었던, 근데 그 도저히 상상할 수 없었던 대단히 삐까번쩍하게 나타나느냐, 그게 아니라 정말 어떻게 이런 곳에서 왕이 나셨지 싶은 아주 천하고 초라한 그런 모습으로 나타나신 것이죠. 그는 주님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근데 제가 이 연한 순 같고 이사야 53장을 읽을 때마다 뭐가 생각나느냐면, 그 학교에 있을 때 그 논문 심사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학기 말에 1학기 말쯤에, 그러니까 한 6월 초 이쯤 됐을 때 논문 심사장에 탁 오면은 그 심사하는 시간이 길어지니까, 그러면 이제 교수님들이 그 논문을 읽으면서 막 이렇게 거기에 대해서 잘못된 것도 지적하고 막 이렇게 하시는데, 그러면 간식을 마련을 합니다. 그때 간식을 마련할 때 뭘 받냐면은 참외를 준비를 했어요. 여름이니까. 6월 초인가 뭐 이래가 여름이니까 참외를 준비해서 다 깎아가지고 그렇게 놓는데, 그 참외를 참외 씨가 있잖아요. 씨를 이렇게 촥 걷어내가지고 싱크대 안에 버렸습니다. 그 이제 강의실 한쪽 구석에 싱크대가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참외를 내놓았지요. 근데 그 참외 씨가 싱크대 거름망에 딱 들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름이 지나가고 여름 방학이 지나가고 2학기 때 수업을 하려고 탁 와서 봤는데 뭐 이상한 게 있어요. 그 참외 씨에서 싹이 터가지고 이렇게 연두빛 싹들이 올라온 겁니다. 거기서 무럭무럭 자라가지고 튼튼하고 굵은 참외씨가 자랐을까요? 머리카락같이 가느다란 그 싹이 싹 올라와가지고 그 참외씨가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그게 수채구멍에서 싹이 여름 방학 내내 이제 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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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왔습니다. 그게 바로 여기에 나타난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은 그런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내 아들, 내 종, 대단한 구세주가 나올 것이다 라고 해가지고 막 태어날 때 꽝 음악도 나오고 이러면 와 하고 그분한테 우리가 다 엎드려 절하고 이렇게 하겠지만, 그게 아니고 그야말로 수채구멍 속에서 참외씨가 싹이 튼 것처럼 아주 가느다랗게 이게 뭐야 싶을 정도의 그런 아주 초라한 모습으로 낮아진 하나님의 종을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지금이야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그분이 하나님의 종이다 이렇게 알 수 있지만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알겠습니까? 오히려 율법을 잘 알던 유대인들조차도 어떻게 그런 하고 부인할 정도로 그야말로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할 정도로 아무도 믿지 않았던 것이죠. 왜 믿지 않았느냐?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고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이랬습니다. 이스라엘의 초대 왕 사울 왕이 왕이 되려고 할 때 사울 왕은 멋졌습니다. 다른 사람보다 키가 머리 하나는 더 크다 그랬습니다. 그 정도로 풍채도 있고 뭐 이러면 뭔가 있을 텐데 예수님은 풍채도 없고 고운 모양도 없고 그야말로 사람 눈에 보기에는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그렇게 낮아지셨지요. 게다가 3절에 보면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사람들조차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조차도. 요한복음 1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자기 백성에게 오셨으나 자기 백성들도 그를 거부하였고 그런데 그분을 영접하면은 하나님의 아들 되는 권세를 주셨다. 그 앞에 자기 백성에게 오셨으나 택한 백성에게 왔는데도 그 백성들조차도 영접하지 않았다 그랬습니다. 사람에게 버림을 받았고 오히려 버림받은 정도가 아니라 그냥 배신하고 욕을 하고 모욕을 주고 그렇게 죽이기까지 한 것이죠. 그래서 아, 이렇게 사람들에게 버림을 받았구나라고 그냥 아, 그렇구나라고 아는 정도가 아니라 맨 끝에 3절 끝에 보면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않았다 이랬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생각하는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단지 이것은 그때 당시의 유대인들에게만 해당되는 말이 아니죠. 지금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존귀하게 대하지 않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주인으로 대하지 않은 모습이 종종 나타납니다. 물론 우리가 세상에 가려진 육신을 입고 있기 때문에 연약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고는 하지만 진짜 예수님이 내 속에서 존귀하게 여김을 받고 있는가 하는 계속 반성을 해가면서 우리가 예수님 앞에 설 그날까지 정말 예수님을 우리가 존귀하게 주인으로 대하고 그분의 말씀을 항상 순종하고 있는가를 반성을 해봐야 될 것이지요.
고난받는 여호와의 종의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분은 하나님께서 지극히 존귀하게 만드신 구세주이시고 지금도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고 그리고 얼마 안 있어서 이제 온 세상을 심판하러 오실 영광의 주님이십니다. 그분을 우리가 마음속으로 높이고 지극히 존귀한 분으로 대하고 귀히 여길 때에 대접받고 싶은 대로 남을 대접하라는 예수님께서도 우리를 존귀하게 대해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의 고난받는 여호와의 종에 대해서 말씀을 듣고 생각하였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께서 존귀하게 만드신 것처럼 우리도 마음속에 가장 존귀한 분으로 모시고 섬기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